독재하자, 얘 진짜. <laughs> 어, 자탑이다.
야, 진짜 영국 캐리어 뽑는 사람 없겠죠. 정신 나간 사람 없겠지.
저 사실 열심히 연구하다가 왜 쓰지라는 그 의문이 강해서. 아, 싸임 안 가져간 게 어디야?
얘는 또 엔진 가열도 심한데. 지금 엔진도 AV하고 AV 8 플러스인가 8B 플러스인가 걔하고는 다르네요.
아, 가열심해요?
100% 하니까 엔진 가열되네. GR7하고 같은 엔진 같은데. 진짜 계륵이다 계륵.
레이드도 약간 좀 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.
레이더는 F-16 레이더 같은데 살짝 해리어 2하고 캐리어 1 있잖아요.
네, 그 사이 어딘가?
중간쯤 같아. <laughs> 생긴 게 좀 그래.
<laughs>
날개 모양이 커지다 말았어.
아, 타이거 샤크구나. 아, 저 자식이.
급도 없네. 급대를 상실했네.
아, 계속 저 락 잡길래 괜히 암남인가 하고 피하고 있었거든요.
죽었나? <clears throat> 쏘지 마, 쏴야 되나 싸우지 말아야 되나. <clears throat> 난감하네. 네 발밖에 없어서 <clears throat> 함부로 뭘 쏘기가 좀 그렇다.
아, 뭐야. 아, 해리어도 있구나. 타이거 샤크뿐이 아니구나.
한 발만 쏴보자. 아, 저거는 뭐냐, 콩님이 잡겠는데. 일단 쏘긴 쏴.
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피닉스라. 잡았다.
저 왼쪽 해리어 있어요. 조심해.
모른다고 하셨잖아요. 응. 어떻게 된 거야? 응.
잡혔다. 암람이네. 아.
암남입니다만. <laughs> 이렇게. 이러면은 2kill 했으면 바꿔보낸 것 같다. 근데 뭐 확실히 암남은 암남인 것 같긴 해. 암남은 암남인데, 이것을 봐야 그냥 해리어 그 있잖아 AV2 플러스 쓰겠어. 응. 걔는 싸워도 주면서 이무장이거든요. 기총도 있고.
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주면서 이무장이야. 아, 이거 락 풀리면 곤란한데. 되나? 그렇지. 자, 이러면 저는 귀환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. 깡통이야. 기총도 없어. <laughs> 그래도 네 발 쏴서 3kill 했으면 밥값은 했죠. 야, 팡님 죄송합니다. 4kill 했습니다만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 발 쏘면 4kill 해야죠.
<laughs> 그래도
예, 죄송합니다. 1kill밖에 못했네. 에헤. 자, 현재 장비의 비하, 그 티어가 바로 나오네. 암남을 가진 자, 못 가진 자. 바로 티가 나네. <laughs> 암남을 가진 자.
암람의 힘이 썸 따라가는.
예. 왕자의 무게를 견뎌라. 예. 제가 마지막인데요. 제가 마지막인데. JH7 제가 마지막이네요. 가자. 마지막에 해보자. 끝. 오케이. 자, 이제 탑재 갑시다. 요 정도면 대충 파악했다. 분위기 파악 끝.